근데 저도 옛날에 원치 않은데 봤어요. 페북에 그런 거 많이 올라왔어요. 중학생 때인가? 아기 공룡 둘리 망가 봐버렸어. <laughs> 봤어요?
난 아따맘마.
유아. 아, 오늘 방송 뭐하지?
너 원래 뭐 할라 했는데?
그 썰 풀고 있었어요.
행동으로 하지.
뭐?
이제 갤럭시 노트 20이랑은
인스타에 만화 광고가 뜨잖아요. 죽음의 그 강에 있죠. 그거에 문지기에 다룬 내용이었거든요.
야. 두 개 다 하는 법.
광고가. 뱃사공이랑 이제 케르베로스가 나와요. 그거 사후세계에 대해 다루는 웹툰인 줄 알고 봤거든요. 근데 저 케르베로스가 뱃사공을 따먹는 거예요. <laughs> 저 같은 게 뭔지 알아요? 뱃사공 남자 케르베로스 남자. 좆같은데 이러고 그만 봤어.
아, 어이없는 망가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할 말 좀 있지. 이거 핫클립 정도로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laughs> 들었어.
너 따끈따끈 베이커리 망가 알아? 그게 개쩔어. 그게 원래 만화는요, 제빵 만화입니다. 제빵 만화인데 주인공이 빵을 만들기 가장 좋은 온도인 뭐 34도의 손을 가지고 있어서 태양의 빵을 만든다 해서 태빵 1호 2호 하면서 이렇게 만드는 친구가 있어.
맞아, 맞아.
초반 부분에는 굉장히 소년물의 정석이기도 하고 이 빵을 잘 만들어. 그거 망가가 떴어. 내용이 주인공 일행한테는 매니저 그 점장님 딸이 있어. 이렇게가 주인공 일행이야. 그리고 상대 진영에 거기도 이제 이쁜 여자애가 있어.
네.
원래 그래서 걔네랑 싸우면서 이렇게 뭐 소년 성장물을 해야 돼. 태양의 손을 가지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얘를 섭외하고 싶어가지고 그 상대 진영 딸이 온 거야.
네.
가지고 태양아, 네가 그렇게 빵을 잘 만든다며 우리 가게 와서 빵 좀 만들어. 아니, 그럴 순 없지. 나는 여기서 정의롭게 빵을 만들 거야. 그래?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맞아, 확 벗어 막 갑자기. <laughs> 나는 남자의 야추를 가장 기분 좋게 할 수 있는 태양의 view. 태양이가 오 하면서 그 가게로 가. 그래서 우리 착한 진영 쪽에서 그 태양의 view를 맛본 남자는 한 번 건너가면 절대 돌아오지 못할 것이야. 그럼 우리 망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아이 추억은요. 쉽지 않을 거야. 하지만 너라면 가능하다. 너에겐 자질이 있어. 제가 무슨 자질이 있죠? 너에겐 태양의 view는 없지만 태양의 똥이 있다. 그래서 주인공이 야 태양아, 나 거기에 속지 마. 난 태양의 똥이 있어. 그래서 또 태양이가 오오 야 개쩐다 하고 다시 돌아가. 해피엔딩.
저 너무 충격적인 걸 봤어요.
야.
그 원작자가 만든 거.
미친 새끼 아니야. <laughs>
판사가 자꾸 너무 밀어줘가지고 빡쳐서 원작자가 만든 거라는데요?
나는 와 존나 잘 그린다.
그거 볼 수 있어요?
<laughs> 볼 수 있으려나?
지금 못 봐요? 아, 이거예요. 일단 좀
잠시 후.
이거예요?
어 맞아 이거야. 부탁이에요 또 우리들에게. 자 시험해 보세요 하더니 제가 갑자기 엉덩이를 타고 지 똥 그걸 걸려.
아, 진짜 원작자야?
이게 원작자라고? 아직도 나오고 있네요. 이걸 썼다고? 이게 그 태양의 널로 돌아오게 하는 그 장면이야.
아니 근데 원작자가 만들었을 법한 퀄인데요? 잘 그렸네.
와 이게 와.
근데 저도 옛날에 원치 않은데 봤어요. 페북에 그런 거 많이 올라왔어요. 중학생 때인가? 아기 공룡 둘리 망가 봐버렸어. <laughs> 봤어요?
난 아따맘마.
원해서가 아니라니까? 제가 봤을 때 그때는 이제 처음엔 그냥 아, 아기 공룡 둘리 번외편이구나 싶어서 이렇게 봤는데 갑자기 둘리 꼬리가 갑자기 고길동 아저씨가
야 나는 그것도 봤어.
뭐야?
도라에몽. 아, 저 어디란지만 여기다 쓰시면 뭐가 되지? 하면서 막
포켓몬스터가 망가 제일 많았는데.
포켓몬스터는 있을 법하지.
진짜 많았어 그거.
어.
포켓몬이랑 하는 망가가 있다고요? 아, 그래요?
야, 오늘 대화 수준이 최저네요.
근데 웃기긴 하죠.
<laughs> 나 이거랑 그리고 또 충격적인 게 또 있어. 판타지 배경이거든?
응.
야스 배틀이야.
응.
전투를 하는데 야스 대결을 하는 거야.
응.
어떤 여자가 이제 좀 한 달까지 좀 치는 애야. <laughs> 벌써 싸버린 거야? 하면서 이렇게 나름 강자들이 해치고 올라왔어. 근데 어떤 그 귀공자 엘프기 이렇게 돼 있는 귀공자가 이렇게 망토를 하고 키 커. 네가 그 유명한 그 여자구나. 속상해 보이는데 버틸 수 있겠어? 나의 물건의 맛을 보면 절대 그런 소리 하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여자가 약간 긴장해. 체격이 엄청 크거든. 그래서 옷을 쫙 벗어. 근데 그 아래 달린 게 이거보다 작은 거야. 손가락 하나만 한데 그냥 엄청 존나게 얇아. 나는 원래 한 두 페이지까지 보고 아니면 보통 넘어가야 되잖아. 근데 너무 신기한 거야. 얘네 어떻게 싸워? 얘 어떻게 싸우길래? 왜 이렇게 허세를 부리지?
그러니까
궁금하다 솔직히. 근데 존나 충격적인 게 저렇게 작은 거면 오히려 뭐 정력이 약해서 금방 저기 싸게 만들 수 있지. 슝! 어! 안 잡혀! <laughs>
그럼 야스를 잘하는 게 아니죠.
아니 어이가 없긴 한데 안 잡히는 건 팩트니까 방어는 어떻게 되는 거잖아. 얘가 이기려면 공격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슝 하고 사라져. 갑자기 옆에 슝 나타나. 귀에다가 슝 이렇게 더.
아, 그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느꼈는지 뭐 했는지 막 결국 쓰러져. 아, 근데 여러분 정말 죄송한데 혹시 제목 아는 분 없나요? 외장하드에 있다고?
왜 있는 거야?
아니 진짜 내가 충격적인 게 뭐냐면은 뭔가 어떤 성욕에 이끌려서 망가를 보잖아, 남자들은.
어. <laughs> 네. 네.
근데 그거를 볼 때는 진짜 소년 만화 보듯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떤 그걸 쓰는 거야?
근데 옛날에 진짜 재밌는 거 많았어, 뭔가.
아, 씨발 그 뭐였지?
확실한 건 학생 때인 거죠.
아, 그치. 근데 어쨌든 나는 엄청 길지 거의.
옛날 외장하드엔 안 보이는 저 사람 얼마나 저장하고 있는 거야, 씨발.
잠시 후.
노빠꾸 진짜 찾았어?
아니 근데 이 새끼들도 존나 웃기다니까요? 막 알기 싫어, 뭐야 그게 저급해 이러면서 제목 뭔데? 제목 제목 제발 이지랄하고 있다니까. 얘네도 다 똑같아.
아니야. 그 호기심이 있는 사람과 아닌 사람이 있을 뿐이야. 이거 같아, 이거 같아. 잠깐만.
이거예요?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진짜 옛날 그림체네. 진짜 알몸에 갑옷 두르고 나오는데?
이거야, 이거야. 봐봐, 봐봐. 이렇게 딱 나와. 봐봐, 봐봐. 이게 넣었잖아. 야, 이거. 아, 얘가 졌었나?
그러네, 여자가 이기네.
야.
왜 여자가 왜 이긴 거야? 아, 여자?
아, 여자가 자신 안을 엄청나게 좁혔어. 극한으로. 와, 너무 추억이다.
아, 존.
와, 고맙습니다.
아, 방송방 구글 알고리즘 좆됐네.
아. 아니.
아, 씨, 어떡해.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영상이 끝났답니다. 이거는 다음 영상이고 이건 추천 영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